눈 감아봐요. 응. <laughs> 응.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어요. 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던 성이에요. 내가 보니 나도 날보여줄게 o 내인이상의 미나, 있죠 널 n o 수많은 조각 너, 그림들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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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상화 하나하나에 내 모든 기억들과 상상이 깃들어 있는 곳이에요. 하지만 결혼과 함께 떠나야만 했죠. 상속에 대한 권리도 포기한 채 니컬슨이라는 이름을 얻는 대신 나의 눈을 잃었어.